박완서의 소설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나? 싱아. 무슨 열매 같은데. 사전에도 없고 뭐죠? 그리고 누가 다 먹었을까요? Body HTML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분류 마디풀목 마디풀과 서식장소, 산기슭 특징 크기, 높이 약 1m, 꽃은 6, 8월에 흰색. 촬영지 2002년 6월 23일 광려산 어릴 때 심심풀이로 씹어 먹었다는 전 싱아 이빨인 줄 알았어요. Body HTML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